법석입니다. 간밤에 잘들 주무셨습니까? 제가 <clears throat> 암 수술한 지 오늘로 예, 딱 스물 하루째입니다. 예, 정말 아찔했습니다. 암이라는 것은 참 무서운 거군요. 회복하는데도 뭐 하루 이틀 만에 회복되는 것이 아니고 좀 세월이, 시간이, 날짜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하루하루 조금씩 조금씩 예, 통증이 잦아들고 미세하게 잦아드는 것을 느낄 수가 있고, 저는 이 암 수술 회복하는 과정을 수행의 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선가에서는 어묵동정 그 모든 게 수행 아닌 바가 없다. 말을 하거나 묵언을 하거나 움직이거나 움직이지 않거나 모든 게 다 수행법이라고 그랬거든요. 그게 어떻게 보면은 모든 건 마음먹기에 달렸다. 불교의 핵심이라는 것은 깨달아서 부처가 되는 것인데, 그 깨닫는 것은 무엇로 깨닫냐? 마음을 깨닫는 거거든요. 깨달으려면 어떻게 하느냐? 밝아야 진다는 거, 밝아야. 어두움은 볼 수가 없잖아요. 마음이 밝아야 되고 열려야 되고, 에? 어떻게 보면 그 마음이라는 것도 그 어, 실상이 없는 거거든. 그냥 마음이라고 하자. 우리가 약속해 놓은 것이지 어떻게 에, 말이나 글로 표현할 수 없는 겁니다. 예. 오늘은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신 부처님, 부처님도 마찬가지예요. 예. 부처님이 본래 형상이 있는 게 아니에요. 인간의 예, 장엄하기 위해서 형상화시키고 그림으로 그리고 말로 표현하는 것이지, 본래 부처라는 것은 이 말이나 글이나 그림이나 이런 걸로서 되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오늘은 <clears throat> 이천삼 년도 봉정암 주지로 계시면서 봉정암 성지 불리사리탑에 있는 우리나라 오 대 적멸보궁 중 가장 처음 높은 봉우리에 있는 설악산 봉정암 주지를 역임하시며 중창 불사를 다 이룬 당시 주지 금곡 큰스님께서 봉정암 불사하는 과정에 틈틈이 적어놨던 주옥 같은 맑고 밝은 이 글을 길에서 길을 묻다 라는 책에 담아서 펴놨는데, 산승이 이번에 직장암 수술을 하는 과정에서 틈틈이 이 책을 읽어보니까 너무 마음에 와닿고 이 좋은 글을 성호스님 야단법석 구독자 시청자님들께, 해외동포 여러분들께 전해줘야 되겠다. 이런 원력을 세워 신촌 신년 특집으로 이렇게 오늘 스물여섯 번째인가요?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신 부처님, 이천사 년 구월달 산신각 소원 등 회향불사 안내문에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신 부처님이라는 제목으로 써놨던 글입니다. 태풍으로 허물어진 산신각을 중건하여 이렇게 회향을 하면서 시간의 무상함보다 지나간 시간의 고마움 때문에 다시 한번 지난 시간을 돌아봅니다. 설악산의 시간이라는 것이 양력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 삼월, 사월은 겨울이라 신도님 구경하기 힘들고 여름 장마 태풍 한 달 빼면 오 개월 시간밖에 없는데 최선을 다하여 해우수 정화시설을 갖추고 계곡과 도량의 수해 입은 축대들을 모두 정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도님들의 편의를 위하여 세면장을 새로 꾸미고 봉정암 기도스님 열 분 기도처인 적묵당을 새로 신축했습니다. 또한 신도님 요사체를 새로 짓고 있으며 수각 및 소화전, 발전실 불사도 대부분 마무리 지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삼 년 사월 봉정암 주지로 부임해서 지금까지 일할 수 있었던 시간은 십일 개월이 채 되지 않은 것 같은데, 이런 불사를 할 수 있었던 것은 부처님의 마음으로 원력을 세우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없다는 믿음과 삼백육십오 일 기도소리 끊이지 않게 마음을 모두어 주신 봉정암 열 분의 기도스님들, 그리고 봉정암에 인연 맺으신 우리 불자님의 헌신적 협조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여 이 자리에서 돌아보는 지난 시간은 저 자신도 불가해한 부처님의 가피입니다. 하여 이 감사함과 공덕은 봉정암 불자님들에게 모두 회향합니다. 시간은 매듭이 있지 않지만 중생의 근기는 보이는 것에 대한 집착에서 시작되는 것은 아닌지, 기도 입재와 기도 회향, 그리고 불사 회향 등도 저희들의 발언을 확인하고 더 큰 원력을 성취하기 위한 수행 절차일 것이기에 봉정암 불사를 하나하나 돌아보는 것도 회향식의 매듭을 함께하는 것도 부처님의 뜻이라 생각합니다. 불사에 동참해 주시고 기도에 함께 마음을 모두어 주신 불자님, 일 차 도량불사 회향식을 산신각 준공과 함께 마무리하고 각자의 소원 등을 불례사리탑전에 밝히면서 저희들의 작은 마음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부처님 은혜로 거듭나기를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불삼에 불사에 동참해 주시고 기도에 동참해 주신 불자님의 가정에 만복과 함께 부처님의 자비광명 두루하시고 일 인 일 등의 소원 등 회향식에 많은 권선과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작은 등불 하나가 무명을 밝히고 이웃과 주변을 따뜻하게 하는 생명의 불빛이기를 저희 모두 마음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환절기 건강 더욱 유의하시고 일 차 도량불사 및 산신각 회향, 소원 등 회향불사에 많은 성원과 참석을 부탁드립니다. 이천사 년 구월 산신각 소원 등 회향불사 안내문. 봉정암 주지 정념 큰스님 대독 성호 합장. 예, 산신각 이렇게 봉우리 밑에 이렇게 산신각 불사를 여법하게 멋지게 아주 했군요. 그리고 정묵당이라고 봉정암 스님들 기거하는 숙소로 이렇게 불사를 했습니다. 지금 우리 정념 큰 스님은 음, 이천삼 년도 봉정암 불사를 마무리 짓고 이천오 년 낙산사 주지로 부임한 뒤 낙산사가 종북 주사파 빨갱이들의 방화로 불이 다 나버렸잖아요. 동해안이. 전소된 것을 원형 그대로 복원을 김홍도 낙산사도라는 그림을 보고 발굴해 가지고 대한민국 최고의 이 아름다운 사찰로 복원을 해놓고 현재는 태고종과의 분교사찰인 성북구 돈암동 흥천사를 폐허된 흥천사를 인수인계해서 충청 대적불사를 해나가고 있고, 이곳 흥천사 회주로 정념 큰스님을 월정사 주지도 똑같은 정념 스님이기 때문에 동명이인이라 헷갈리기 때문에 요새는 금곡 스님으로, 금곡 큰 스님으로 당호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흥천사를 서울시내 오 대 큰 사찰로 복원해 놓고 있고, 또 흥천사는 서울 시내에서 가장 많은 문화재를 보유한 보물 두 점에다가 서울시 지정문화재가 이십여 점이 있는 서울시에서 가장 많은 문화재를 보유한 이런 사찰로 환골탈태시켜 놓았습니다. 제가 이번에 이렇게 암이 발견돼서 다시 살아난 것도 금곡 큰스님, 흥천사회조 금곡 큰스님의 도움 때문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살아났습니다. 금곡 스님께서 제가 작년 십일월부터 한 달 넘게 감기로 고생하니까 면역력이 떨어졌는가 보다 하면서 동국대 일산병원 시설이 잘 되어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종합검사를 받으라면서 예약을 해줬어요. 그러면서 적금을 깼다면서 삼백만 원을 수표 세 장을 줘가지고 종합검진하는 과정에서 위내시경, 대장내시경 하는 과정에 직장암 발견이 돼가지고 초기, 일기 해가지고 임파선이나 이런데 전이가 되지 않아가지고 대장암 완치 판정을 받고 지금 오늘이 수술한 지 이십일 일째, 그러니까 일월 사일 날 대장암, 직장암 수술을 하고 앞으로 한 두 달 후에, 한 달 반 정도, 두 달 후에는 이제 그 지금은 인공항문으로 옆구리에서 이제 변을 받아내는데 다시 한번 수술을 하면 원상 회복이 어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다 고마운 분들 고맙고, 우리 주밀크님, 김경희님 댓글 예, 감사합니다. 우리는 절대 예, 외롭거나 고독하다고 절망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 주변에는 예, 때로는 뜻하지 않은 분들이 도움도 주고 또 내가 또 다른 사람을 도움도 줄 수 있는 것이고, 인연법으로 다 얽혀 있으니까 외롭거나 괴롭다 절망을 해서는 안 됩니다. 절대 희망의 끈을 놓지 마시고 이 엄동설한에 따뜻한 그 온기가 피어나도록 주변에 물질이 없으면 마음의 보시로도 도와주고, 꼭 뭐 물질만이 있어서 이 공덕이 되는 게 아닙니다. 마음으로 기도해주고 걱정해주고 이런 것도 큰 공덕이니까 절대 내가 없다, 물질적으로 힘이 들다 해서 절망하지 마시고 항상 어차피 공수래 공수거요 일회일기라, 한번 왔다 가는 세상, 생사가 둘이 아니니까 절망하면 미래도 희망이 사라지기 때문에 절대 아무리 어렵고 힘들더라도 나는 할 수 있다, 희망의 끈을 놓지 마시고 에, 살아가시면 하는 발언을 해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도 기차고 행복이 넘치는 하루가 되기를 빕니다. 이 현재라는 것은 똑 잘라서 과거 미래 잘라고 존재하는 것이 아니에요. 지나간 것은 현재요, 오지 않은 것은 미래고, 현재는 오직 현재만 이 실존을 하는 겁니다. 이 현재라는 것은 현재만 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과거와 지난 과거, 미래와 하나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내 곁에 있는 항상 계시는 부처님. 그렇습니다. 예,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도 인간으로 태어나서 깨달아서 부처가 됐듯이 나도 깨달으면 부처가 되는 것이죠. 내가 부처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절대 잊지 마시고 필경에는 나도 부처가 되리라. 예, 그런 뜻입니다. 내가 부처님을 닮아서 결과적으로는 부처가 되어 가는 것이 불교의 핵심입니다. 감사합니다.